강림아, 자 이거 내 마음이야. 아직 발렌타인데이도 아닌데 웬 초콜릿이야? 응, 미리 이렇게 준비해야지 우리 나니랑 친구들도 보고 만들 수 있지. 아, 그렇구나. 역시 하리는 생각도 깊고 배려심도 많은 아이구나. 아잉, 부끄러워. 친구들 안녕. 장난감 세상의 나니랑이에요. 곧 발렌타인데이가 다가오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엔 나니와 함께 달달한 생초콜릿 만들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나니맘은 많이 게을러서 준비물이 간단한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번엔 간편한 만들기를 위해 시중에 판매하는 초콜릿 만들기를 가져왔어요. 먼저 파베 생초콜릿 만들기 세트를 살펴볼게요. 아, 여기 고급 파베 트레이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선물하기 딱 좋겠어요. 뒷면에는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네요. 자, 그럼 나니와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니 녹차가루, 코코아 가루, 다크 초콜릿, 휘핑크림 가루, 포장용 트레이가 들어있네요. 먼저 그릇에 휘핑크림 가루와 우유 사십 밀리리터를 넣고 가루가 보이지 않도록 마구마구 저어줄 거예요. 휘리릭 휘리릭! 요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자, 이렇게 다 녹인 다음에는 여기에 초콜릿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녹여줍니다. 전자레인지에 초콜릿을 녹이는 동안 나니맘은 스피드하게 트레이에 랩을 씌워줄게요. 자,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린 후 재료가 잘 섞이도록 저어줄게요. 휘릭 휘릭! 요것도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다음은 랩을 씌운 트레이에 초콜릿을 부어줍니다. 이때 초콜릿이 굳기 전에 몰드를 바닥에 치면 표면이 매끄러운 초콜릿을 만들 수 있다고 해요. 초콜릿을 부은 트레이를 냉장고에 넣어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굳혀주면 됩니다. 짜잔! 이렇게 굳은 초콜릿을 랩재로 드러내서 균일하게 잘라줍니다.
이때 칼을 뜨거운 물에 담갔다 물기를 제거하고 자르면 깔끔하게 자를 수 있다고 해요. 그런데 나니맘은 왜 잘 안 되는 걸까요? 자, 이렇게 자른 초콜릿에 코코아 가루나 녹차 가루를 체에 담아 골고루 뿌려주면 완성! 나니맘은 가루들이 더 잘 묻으라고 봉지에 넣고 섞어준 후 가루를 다시 한번 뿌려줍니다. 이렇게 완성된 초콜릿을 트레이에 담아 뚜껑이 움직이지 않게 테이프로 고정을 해줍니다. 조금 더 예쁘게 꾸며주기 위해 양면 테이프를 뚜껑에 붙인 후 도일리 페이퍼를 붙여줬어요. 그리고 그 위에 예쁜 리본을 붙여주면 완성! 우와, 정말 멋진 초콜릿 선물이 완성됐어요. 나니맘은 다시 하나 구입해서 나니 아빠에게 선물해줘야겠어요. 나니 아빠! 부인 잘 만났네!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